안녕하세요. 작가의 식탁티비 이 작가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학습 격차 어느 시기부터 시작된다고 보십니까? 제가 생각하는 학습 격차의 시기는 바로 초등 중학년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무엇이 중요하느냐 하면은 학습 격차를 막기 위해서 중요한 것 이것인데요. 바로 이것은 쓰기 경험입니다. 쓰기에도 골든타임이 있다. 그렇다면 언제부터 쓰기를 연습시켜 나가면 좋을까요? 언제부터 쓰기 경험을 다양하게 시켜주는 게 좋을까요? 저는요, 아이들을 만나기 이전 있잖아요. 초등학생들, 중등생들 글쓰기 지도를 하기 이전에는 쓰기에 있어서 골든타임이 과연 있을까? 라는 생각과 함께 어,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막상 아이들을 만나보니까 어, 그렇지가 않네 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하게 됐다고나 할까요? 아이들이 써나가는 걸 굉장히 힘들어하는구나 라는 생각과 함께 어, 조금 더 일찍 좀 경험해 왔더라면, 조금 더 일찍 연습해 왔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쓰기에 골든타임이 있다. 그 시기는 언제다? 초등 중학년, 초등 삼 학년. 빠른 친구는 초등 이 학년부터일 수도 있고 좀 늦은 친구는 초등 사 학년일 수 있다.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물론 아이의 성향에 따라 다르겠죠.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은 초등 삼 학년 시기부터 출발하면은 좋다 입니다. 이 시기에 글쓰기 경험을 다양하게 해나가면은 꼭 글쓰기가 아니더라도 아이들 학습 능력에 있어서도 변화될 수 있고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 수준을 나눠서 살펴봤을 때 상, 중, 하로 나뉘잖아요. 그러면은 잘하는 친구들, 상에 해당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밌어합니다. 글쓰기를. 그래서 선생님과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흥미있어하고 재미있어하고 즐겁게 즐기면서 글을 써 내려가고요. 그리고 하인 친구들 또한 지금 배우는 시기임을 알기에 선생님을 믿고 따라가기에 이 친구 또한 조금 느리지만 뚜벅뚜벅 꾸준히 걸어가면서 글쓰기를 이어나가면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안타까운 경우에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냐 하면은 바로 이 중간, 상중하, 중간에 있는 친구들인 거예요. 스스로 잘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인 거죠. 자기 스스로 나는 잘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인 경우에는 자기의 세계에 갇혀서 쉽게 판단하고 쉽게 포기하는 그런 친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식들에 갇혀서 지내서 이게 쉽게 변화되지 못하는 거예요. 고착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방향으로밖에 바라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일 인칭 시점에 갇혀 지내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일 인칭 중심의 쓰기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이죠. 쓰기라는 것이요, 여러 어떤 관점에서 생각들을 확장해서 써나가야 하는 것이거든요. 다양한 시선에서 바라보고 나뿐만이 아니라 사회를 바라보고 다양한 세계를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데 내 안의 세계에 갇혀 지내고 이게 쉽게 바뀌지 않더라는 것이에요. 생각들을 확장해서 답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펼쳐나가야 하거든요. 그 과정 과정들을 담고서 펼쳐나가야 되는데 어떤 결과에 빠져 지내는 경우들이 해당이 됩니다. 한 관점에서만 어떤 무언가를 바라보려 한다는 것, 이게 고착화됐기 때문에 쉽게 변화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말이 맞다. 다른 관점은 바라보지 못하고 오로지 자신이 바라본 그 관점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경우에 해당이 되죠. 왜 우리 사춘기 맞은 친구들 그렇잖아요. 내 말이 맞아. 엄마가 뭘 알아. 내가 더 많이 알아. 방문 확 닫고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가 이 경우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생각들을 다양한 관점에서 풀어나가고 다양한 시선 안에서 무언가를 또 발견하고 관찰하고 분석하고 비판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의 한계를 그어버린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이를테면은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함에 있어서 일 더하기 구는 십이다. 이 안에 갇혀서 지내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십이 되는 어떤 공식들, 일 더하기 구는 십이 될 수 있고 이 더하기 팔은 십이 될 수 있고 삼 더하기 칠은 십이 될 수 있고 사 더하기 육은 십이 될 수 있고 십이 될 수 있는 그 과정들이 많잖아요. 그 과정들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로지 하나의 시선에만 꽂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결과만을 바라보려 하는 그런 어떤 경향이 친구들 또한 해당이 되는데요. 오로지 결과만을 쫓고 그 과정들은 생략하려고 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왜 고학년 친구들이 많냐 하면은 문제풀이에 길들여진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동안의 학습 습관과 연관지어서 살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부하면서 그동안 학습지 많이 풀고 문제집 많이 풀어왔을 거란 말이죠. 문제풀이에 길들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어떤 공식이 필요하고 결과가 중요하고 이런 생각에 빠져 지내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뀌는데 어떤 변화하는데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그 바뀌어 나가는 그런 과정 안에서 이미 쉽게 포기해 나가게 되는 그런 친구들이 많다는 거죠. 공식화해서 명확한 답, 어떻게 딱 떨어지는 어떤 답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글쓰기에 있어서, 쓰기에 있어서 어떤 명확한 답, 공식이 필요할까요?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친구들이 워낙 쓰는 거를 힘들어하다 보니까 쉽게 쉽게 쓸 수 있는 방향을 잡아주기 위해서 공식의 틀 같은 것들을 제공해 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저 또한 그렇고요. 요렇게 요런 흐름 방향으로 한번 써볼까 해서 어떤 공식의 틀을 제공해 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그 한 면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 공식의 틀을 마치 해답지처럼 바라보고 거기에 의존해서 빠져 지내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왜 이 공식이 잘못됐다, 왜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 글이라는 것이요, 딱 떨어지지 않거든요. 앞뒤 문장, 문맥의 흐름에 맞게 써야 하고, 그리고 하나의 주제를 향해서 통일성을 유지해야 되고 논리적으로 써나가야 하거든요. 그렇게 글들을 펼쳐나가야 하는데 이것은 이것이다, 이것은 이것이다, 이런 어떤 공식에 끼워 맞춰서 글을 써 내려가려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명확하지 않다 하면은 뭔가가 잘못됐네, 이건 틀린 거네, 이렇게 받아들이는 친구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쓰기의 골든타임 바로 중학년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중학년 친구들, 뭐 빠른 친구는 이 학년부터 출발이 되기도 하고요. 뭐 삼 학년, 사 학년 이 시기에는 쓰기 경험을 좀 많이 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도와줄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쓰기의 어떤 감을 익혀 나가는 연습을 꾸준히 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중학생 친구들도 그렇고요. 초등 고학년이 이 쓰기의 골든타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바로 앞서서 얘기했듯이 그렇게 뭐 학습지 문제풀이에 길들여진 친구들 해당되고요. 그리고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쉽게 포기하는 경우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고학년 친구들, 뭐 중학생 친구들 그러면은 이미 늦어버렸나? 아니요, 늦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친구들이 잘 따라오고 열심히 해나가고 포기하지 않는다면은 잘 해나갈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고학년 시기 중학생 친구들이 경우에 포기하는 사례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어, 보통 우리가 학습을 해나갈 때 읽기의 과정을 통해서 해나가는 경우들 어떤가요? 뭔가 읽어 내려가면서 학습을 해나가다 보면은요, 술술술 읽히면서 뭔가 이해가 쏙쏙쏙 되고 내가 이것을 알고 있구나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쓰기로 넘어가잖아요. 막상 쓰기 영역으로 들어와가지고 무언가를 쓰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뭘 써야 될지를 모르고 막막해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나 아는 거 아니었었어? 방금 읽었는데 왜 써 나가지 못하지? 해서 그때 돼서 어떤 물음들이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나 왜 모르지? 나 왜 써 내려가지 못하지? 어, 도대체 뭘 써 내려가야 하는 거야? 해서 자꾸만 물음표가 생겨나고 창피해 하면서 이제 자존감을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 초등시기 고학년 배워나가는 시기잖아요. 중학생 친구도 마찬가지고요. 배우기 위해서 온 건데 모를 수 있잖아요. 당연한 건데 오히려 모르는 것을 알고 그것들을 알아나가기 위해서 배워나가는 것, 배워나가는 것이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건데 자기의 자존감을 챙겨나가겠다고 해서 창피하다고 옆자리에 있는 친구들을 의식하고 선생님을 의식해서 회피하려고 도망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고학년 시기에 들어왔으니까 어느 정도는 잘해 나가야 된다, 나는 잘해 나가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써 내려가다 보니까 안 되는 거예요. 뭘 써야 되는지 생각이 잘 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어, 문장을 잘 쓰지 못하는 거예요. 어, 기본적인 맞춤법도 틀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 것에 생각들이 몰입이 되면서 그러면서 회피하게 되더라. 사실은 이제부터 잘해 나가면 되는데. 그래서 고학년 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친구들 포기하지 않게 잘 이끌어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 들고요. 그리고 중학년 부모님들이라면은 이 시기야말로 어쩌면 골든타임일 수 있다. 자꾸 써나가는 연습을 해 나가도록 도와줘라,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그럼 지금 당장 논술학원 보내야 하나요? 해서 뭐 학원을 보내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집에서도 가능하거든요. 집에서도 쓰기의 경험을 시켜줘라. 다양한 글쓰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라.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잘 써나가지 못한 친구들 있잖아요. 잘 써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그럼 우리 두 줄만 써보자, 세 줄만 써보자 하는데, 저는 이 두 줄, 세 줄에 그칠 게 아니라 그래도 될 수 있으면 한 덩어리의 글을 써나가는 연습을 해 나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덩어리 혹은 여러 덩어리들, 이 문단들이 모여가지고 전체적인 글이 되게 그렇게 글을 써나가는 연습을 해 나갈 것을 저는 추천드리거든요. 왜냐하면은 글이라는 것은 어떤 한 단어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한 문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어떤 앞뒤 문맥 그리고 주제를 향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숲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줄, 세 줄이 아니라 중학년부터 차근차근 시켜나가는 거예요. 한 덩어리의 글 혹은 여러 덩어리의 글들을 모여서 글쓰기, 그 연습, 경험을 시켜줘라. 그렇게 해서 어떤 글쓰기의 감을 익혀 나가도록 도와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주제의 글들을 써 나가면서 아, 요런 식으로 써 나갈 수 있구나, 그 감을 키워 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단순히 글쓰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쓰기 능력이 우리 학습력에도, 학습해 나가는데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다. 자, 우리가 공부해 나가면서 무언가를 배워 나가면서 단순히 선생님의 얘기만 듣고 설명만 듣고 공부해 나간 아이들, 그리고 그 알려준 것들을 노트에 정리만 해 나간 아이들, 그리고 그 배운 것들을 비판도 하고 분석도 해가면서 추론도 하면서 응용해서 글을 쓸 줄 아는 아이들, 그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되기를 바라시나요? 쓰기의 골든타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골든타임 지났으니까 이제 늦은 건가요? 초 오 학년, 육 학년, 뭐 중학교 늦은 건가요? 아니요. 결코 늦지 않다. 이 또한 부모님께서 잘 응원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역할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